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년아.
아니 주스님 국제전이라고요.
들어와 이 씨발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아니 주스님 이거 국제전 그만하세요.
들어와.
왔다. 그림자. 여.
어.
그로자 있다고 준수야.
어.
그로자 있어.
사장.
이제 두 번째 라운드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두 번째 라운드 대결 이번에 케이오알 팀이 과연 일을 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라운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될까? 워크형 빨리.
루트가 이제 게임하니까 나랑 대화를 하구나. 박살루트랑 게임 전엔 박살루트랑 대화하고.
방금 작전 좋았어. 내 스부에 끌어 올리는 거지 방금.
어그 가져오자. 이거 어그 가져와야겠더라.
잠깐만.
야 옆집 들어간 거 알아, 빙밍아?
몰라.
차 무슨 차였어, 빙밍아?
어 많았어.
무슨 차 무슨 차?
어 기억이 안 나는데.
많았대.
역대급 창고이다 빙밍 지금.
여기 바로 지금 박 사장이 왔습니다. 박 사장.
이 차가 이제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할지.
주차 여기 여기 아니 안될것 같아. 박사장 박사장 이거 아니에요. 박사장 이거 안 돼.
이거는 고집입니다.
고장내 고장내 고장 이거 예.
이거 아집이에요. 뒤쪽으로 빼야죠.
예.
보험사로.
아 이거 끼었네요.
예, 억지 노력으로 하다가 안 돼 예.
박사장.
이전에 지금 유엠이 지키다 갔거든요.
아 아,
사 번?
우리
아, 잠깐만 차 소리. 아, 잠깐만 차 소리. 밀봤지.
수비대기 미리 해놓자. 이거 우리 쪽 박을 수도 있겠다. 수비대기 미리 해놓자. 박히는데 다 막을 거야. 수비대기.
아, 나 죽겠다. 아, 박았다, 미안.
준수 발언권 생겼다 이러면?
음, 너 끝나고 나와.
됐다.
잠깐만, 차 온다. 헤비 쪽으로 차 온다.
못 빼나?
나 이거 이 층 수비할게. 핑 박았어. 이 층에서
영, 해미 못 빼. 해미는 못 빼.
어... 이거 좀 애매한데?
차 올렸어 우리 쪽.
해미를 버리고 망강만 막는 건 별로야?
애매, 버려, 버려.
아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냉정하게 버려야 돼.
아 이거 고립됐어요.
자, 아, 해미, 해미, 박사장 뭐야?
박사장 뭐
박사장 뭐야? 해미, 해미 살려, 해미.
그녀를 버리고.
박사장 해미 살려. 해미 없는 척.
어디 갔나요? 근데 그 박사장 어디 있어요?
해미 없는 척?
자 저기 도망가잖아요.
저기 있어요.
연두색 연두색 람보르기니 타고 가는 사람.
아까 그 차. 네, 람보르기니 차자랑만 하고 안 살려주고 지금 여기.
돌아와.
네, 해미 살려.
고마워 얘들아. 이걸 살려?
역경설 때문에 힘이 죽었다.
아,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토바이 하면 내려줘 저거.
밍밍 밍밍. 아,
아 확실 안 나겠다.
까비.
아, 앞에 고티어 두 명이야.
고티어 두 명.
아, 고티어가 와가지고.
고티어 두 명이 이지랄.
몇 티어냐 쟤네 그럼?
나머지 두 팀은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워크형이 볼만해? 거기서 이번 쪽? 시야 따져?
야 여기 근데 있어. 위에 있다.
남쪽도 한 팀 있다.
아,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아 그냥 알아서 살아 들어와 이렇게.
우리 뒤에 차 온다 그리고.
이거 워커 형한테
바로 왼쪽에.
나이스.
좀
야, 아까워 아까워. 암살왔다 암살.
야야야.
삼 번 어디 삼 번 어디.
야 이거
기절시켜놨어.
이거 위에 출발 위에 출발 미나스 두 명 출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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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위험한데요?
또 들이받나요?
자 이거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니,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우리.
자, 또 내려서 이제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잘 보는 인원은 아- 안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자 키스가 지금 여기서 확킬까지 났고.
예, 예. 아 근데 키스 무서워요.
자 이거 살루트 가져야 돼 살루트.
살루트 파마스 들고.
네.
자 여기서 세비오. 자 들어온 상황에서 아예 끊어내야죠.
자, 이 층에 파쿠르에서 올라오는 거 조심.
네, 자, 좋아요.
어, 인파이팅 세팅 좋아요.
저 나오는 거 머리, 머리.
이거 끊어줘야 돼. 이거 끊어줘. 와,
나이스.
자 좋아요.
좋았어.
아, 야, 크리스,
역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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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적.
크리스. 야 크리스 thank you.
밀정 밀정.
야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우리 편. 크리스 우리 편.
예 예.
야 나이스 크리스.
아 이거 수피 선수를 노리는 그 판처를 쏠려다가 돼지를 쏴버린 거 아닌가요?
와. 아이고 땅을 쏴버린 것 같아. 와 이거를.
네.
이번에 이번 주에서 많이 싸우는데?
아 베트남이 사 번 박았다.
어, 야 많이 기절시켰다.
다섯 기절, 다섯 기절.
다섯 기절, 다섯 기절.
다 같이 가서 밀자.
한명 잡나요 세비오.
아니 비아이 지금 또 뭐 하는 거예요?
네, 또 누구 지금 여기서 에미 사고입니다. 세비오. 야 이거 다 세비오. 자 또 하나 추가로 여기 한 명 더 세비오.
그리고 와 에미사구라서 할 수 있는 플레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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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하나 지금 다 all kill 이거 all kill 가능합니까?
그래서 케이오알이 출발했어요.
네, 지금 잡아냅니까? 아이고 아, 히마스는 안 되죠.
히마스가 정리했지만 케이오알이 진입하는 타이밍이 좋거든요.
히마스. 네, 여기 지금 브이아이가 좀 터졌어요.
이거 돌격대가 들어가야 돼요.
자.
그렇죠.
자, 킬 먹으려고.
터졌어요.
예.
자,
박사장, 박사장 들어갑니다. 예, 여기 청소 들어갔어요.
박사장 지금 예, 예.
청소 업체 왔습니다. 청소 업체. 예, 청소는 내가 한다.
네.
예, 싹쓸이 내가 정리한다.
막타는 내가 친다.
예, 지금 여기서 아, 이거 던지는 거 던지는 거.
안 돼요 이거 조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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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집에 있는 건가?
집에 있어.
있어. 초가집 있어. 초가집 있어.
초가집도 있고 똥집도 있대. 똥집부터 똥집부터 천천히 정리해봐.
이 층 기절. 살릴 수 있는 사람.
하나 더 기절.
빙밍 살릴 수 있어.
시간 일 분.
이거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요.
예.
박사장 지금 삼 킬입니다. 박사장.
어, 이거 와 hit and run?
어디가?
찌르고 도망가기? 찌르고 도망간 거.
지금 만남의 광장 쪽에 박나닝을 놔두고 이제 출장을 나왔던 플레이라 돌아갈 수 있는 집이 있잖아요.
자 그리고 능선 쪽에 올라간 티에이치에이를 밀어내는 포탑 라인을 형성해서 한번 달라붙어야죠 이거.
매달리기.
이거 이러면 오른쪽 나닝 어디까지 쓸 수 있어? 콜해줘.
능선 근데 좀 빡세 빡세게 먹고 있어 애들.
이거 사 번까지 나가도 돼?
핑까지 있을 거야. 핑까지 있을 거야.
것 같은데 우리 오른쪽 아래까지.
머리.
아이고.
내 핑 있어 내 핑 있어. 사줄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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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매달리기 보자.
야 근데 이거 맨 오른쪽 가.
오른쪽도 있다. 맨 오른쪽 세다. 빅민아 나 탭해줘.
일 번 쪽인 거야.
기절 기절 오른쪽 끝까지 기절.
이거 우리 탭하고 하나 더 있어.
하게 하게. 나 오른쪽 끝까지 밀러 가줄게 천천히.
오른쪽 밀려가지고
있다. 오른쪽 둘 있다. 오른쪽 둘 있다.
오른쪽 하나 기절이야. 오른쪽 라이딩 넘기자. 라이딩 넘기자.
일 번, 일 번 세워서 넘겨줄게. 일 번 세워서 넘겨줄게.
하게 하게.
꼬리나 차 타볼래?
우리 다
이번에도 있다. 이거 못, 못 넘겨.
기절이야. 바로 앞에 기절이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이야.
네, 이번 떼줄게. 그래.
지금 핑크색까지 왔어요.
그거 그거 붙은 거 잡았어 일단.
야, 넘기는 거 봐줘야 돼 뒤에서. 뭐야, 살려고.
야, 도로
아, 내가 쭉 빼서 내가 쭉 빼서 봐주러 갈게요.
네.
이거 너무 엇거야. 중고 애들.
박사장이에요. 자, 이젠 한중전이에요.
와.
그녀들은 갔지만 그의 가슴 속에 살아있습니다.
자, 자, 박사, 박사장 진짜 밥값합니다 오늘.
아, 여기에서 라인을 봤을 때는 케이알이 좀 더 유리하거든요.
네.
어, 어 핑, 빨간 핑.
사 번 머리.
빨간 핑 있다.
네.
포커 밀자 가자. 와봐 와봐 얘들아 와봐.
콩 날라오는 거 조심.
왼쪽 밀자, 왼쪽 밀자.
왼쪽으로 필이야 찍어줘 필이야. 나이스. 가자 나.
야, 내 앞에. 야, 파란 핑, 핑 가게, 파란 핑 가게.
파란핑 가게피야. 아, 이거 오른쪽으로 밀어줘. 나중에 쪽으로 힘 실어줘.
하나 더 있어야 돼, 하나 더 있어야 돼, 얘들아.
빨리 갈게.
팀 케이오알!
살루트와 박살루트! 다 박살내버려!
삼십 킬!
삼십 킬! 완벽한 드라마였습니다. 와.
아, 이 정도면 지금 세 개의 팀을 박살낸 거잖아요.
한 팀 빼고 다 잡은 거잖아요.
구 킬, 거기다가 박사장 오 킬.
야,
야, 보면 해미가 쓰러진 이후에
박살루트 모드.
네.
해미가 쓰러진 이후에 각성했습니다.
이 인분을 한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걱정하지 마. 내가 그 내가 그 루트 오더 확실히 받아가지고 킬 다 빼먹었어.
야, 박사장 오 킬 뭐냐?
형 좋았다. 우리 팀 완급 조절 들어왔어. 이거 뚱집 정리하다가 빠지는 거.
야, 근데 야, 딱 근데 자기 위치에서 딱딱딱 그냥 브레이크 잡아줘서 존나 잘한 듯 다.
우리 근데 다 골고루 킬하지 않았나?
우리 모두가 다 일 킬 이상은 했어.
해미 못하지 않았나?
나 일라떼 일라떼 했어 오빠 일라떼.
아, 오케이.
너 해미 견제 너무한다.
뭐야, 가질 수 없으면 부시는 거야?
사장이 오빠 근데 해미 언니 목까지 했어 킬.
고마 고마워.
너 지켜야 할 사람이 있어서 그렇게 했구나. 지켜야 할 사람이 있어서 이 인분.
전투로 끌어올랐어 나 지금.
약간 프로게이머는 우리가 제일 적은데 스트리머 수준은 우리가 좀 합이 잘 맞는 느낌. 랜드로 다져진 어떤.
랜드로 진짜 다져진 게 너무 큰 것 같아.
리굴스 밍밍 내가 볼 땐 킬링 좀 해야 될 듯 쟤는.
생각 못 했을지도.
그 자체가 못 먹어도 고모드예요.
음, 그쵸.
네, 못 먹어도 고모입니다.
예, 필드의 그 무기 자체가 많이 드랍되지 않고 보급만, 다섯 배로 예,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주어서 에이스 선수들에게 좀 밀어줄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보급만 다섯 배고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과연 우승팀이 나오게 될까요? 세 번째 라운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안 된다 죽으면.
저 새끼 죽으면 또 묻힌 시팅 안 해줬다 그런다.
너 꼴통짓 하지 마라.
어.
너 묻힌 시팅 안 하면 죽는다는 거 아닌가 너?
어, 보급 비행기, 보급 비행기.
쟤네 근데 터미널도 얼마네?
한 번은 한 번 적실까? 어차피 쟤네 이 등인데.
야 쟤네 왔어.
이미 왔어?
쪽에 차.
아 그럼 먹지 말자. 먹지 말자.
왔어, 왔어요.
알았어.
자, 위에서 어, 어, 어? 마체테?
아니?
예?
아니 뭐 여기 총기 아니 아니, 아니 이걸 내려갔다.
오, 아! 아!
아이고 아 이게 아니, 코.
그러니까 이게 예, 기본적인 아이템 수급이 좀 안 된 선수들은 지금 보급을 보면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아니,
마체테 들고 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사이가 좀 터졌습니다. 마체테.
야, 보고 떨어진다.
야, 보고 떨어진다. 삼, 사, 오. 저거 먹을만한데?
빨간 능선, 빨간 능선.
쌈 싸먹히는 거 조심하자.
아마 위쪽에서 올 거야. 노웨이에서.
어, 한팀 있을만해. 에이알인 사람부터 잡을 생각해.
커피.
차 왔다, 차 왔다. 오른쪽 타협 친다.
야, 에이알 기절, 에이알 기절, 에이알 기절. 나 권총이 안 돼. 야, 핑. 차 타 있다. 차 둘 타 있다. 차 둘 타 있다.
아, 내 머리에 권총.
사장이 형 여기 됐죠?
뻔히 뻔히.
내 수피 머리 따개비 삼 번입니다.
여기 인원 많다.
아, 다른 애들 온 거 아니야?
야, 다른 팀도 왔다. 천천히 해봐. 뺄 수 있으면 빼봐. 천천히.
네.
수피 누나 에이알이라 이거 수피 누나 살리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좋아 이거.
아, 나 폭 들고 죽었다. 나 폭 들고 죽었다. 오지마.
아니 그리고 팀 케이오알 쪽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난리 났습니다. 어, 여기는 집중 공격 당하고 있는데요.
아니
케이오알?
하나 기절시켜놨는데.
네, 불기절이야, 불기절이야. 옆에 하나 더 기절. 불기절이야. 빙빙 빙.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살렸다.
바로 기절이고. 위에 봐라,
꼭대기 에이알 하나 더 있어. 꼭대기 하나 에이알 더 있어.
이번 쪽에 봐라. 이번 쪽에
야, 사 번 에이알이야. 사 번 에이알이야. 조심.
아,
세호 형.
폭 좀 쏘줄래?
야, 사베라 이 개새끼야.
폭 깔았어. 이번 연막에 폭 깔았어.
야! 나이스.
좋은데?
에이알 죽였어, 에이알
뭐야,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박사장을 살레토와 함께라면 그리고 플럭키가 지금 뻘쭘해요.
어. 플럭키. 플럭키랑 지금
플라잉 엠지 쓰리?
자, 이 싸움에서는 어, 케이오알 굉장히 대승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
네.
이번 집은 일단 없어. 이거 해안가까지 써도 된다.
야, 우리 집 박는 거 조심, 박는 거 조심, 박는 거 조심. 빨간 핑에서. 음, 얘네 여기 빨간 팽이 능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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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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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여러 개다 이거. 무조건 여러 개다 얘들아. 여러 개야, 여러 개야. 나 죽었어. 오지마, 오지마.
와.
바꾸시 온다.
나 샷건이야.
아우, 담벼락, 담벼락, 이 번 담벼락.
어, 그냥 몰래 신고 뒷각 쳐주던데.
십 번에 있어, 십 번.
킬이라도 몇 개 먹었구라. 어.
사장아, 너 뒤에 있어.
십오다.
자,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지금 다 몰려들고 있어요. 자, 그럼 위에서 지금 여섯 명, 여섯 명이나.
네. 아, 이게 그래서
여섯 명.
아니 뭐 수급, 아 이게 수급한 아이템은 있나요?
야.
아니, 블랙워크 지금 그래서 여섯 명에게 에어싸이기 일보 직전이에요.
아, 디제이 칩 역시 국대 감독같이.
네, 아, 네, 선수예요.
아, 대단. 어, 나니 확킬.
자, 자 여기서 일 점 일 점
확킬 칠 수 있는 총기가 자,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들어와라.
내가 박나닝이다.
대장군의 면모를 보여줘야 돼요.
네, 여기도
어, 디제이 갔어요.
아, 블랙워크도 갔어요.
자, 위에서 나니 혼자.
자, 올라타서.
예, 가는 가는 확.
아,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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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에서 하나.
아,
예, 잘했어요.
네, 잘했어.
잘했어요.
만들고 갔습니다.
자, 이러면
아니 씨에이치엔 십 킬인데요?
아, 십구 킬이요?
와, 십구 킬 너무 많다. 우리 여기를 이십 점 차이였지?
근데 우리도 십오 킬은 해서
그냥 동점 될 것 같아. 치킨 먹으면.
네.
비슷비슷해지겠다.
얘 루테 무조건 그냥 첫 보급 쇼 봐야겠다. 이거 말 안 된다.
어, 붙였다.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안녕.
우리 엔딩이다, 우리 엔딩.
옆에 지나가는 차.
저 집에 씨포가 몇 개 같은.
야, 얘 얘가 잘하네. 비비웬.
와.
비비웬.
아, 간다.
잘 가라.
어, 늦었다.
이제 죽어.
야, 이게 먹어져? 아, 칠서클 맞다가 먹어서 그런가?
아.
삼십일 킬.
예.
아, 이러면
사십일 점.
와, 이러면 그래도 그래도 자, 십오 킬 한국이 좀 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점수 일단 역전은 당한 것 같은데.
점수 계산 한번 해봐야 돼요. 네.
삼 점 차이. 야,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마지막
야,
이거 밑에 애들은 볼 거 없다. 이거 일, 이 등 싸움이다.
일단 만약에 만났는데 중국이면 블루칩 무조건 먹어야 돼. 확킬 꽂고.
한국 맵에서 중국 일 등 했으니까 중국 맵에서 우리가 일 등 하면 된다.
경기 좀 끝났습니다. 오늘 마지막 네 번째 라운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씨포 중요한 거 알았고 보급도 중요한 거 알았고 삼 점 차이고.
야, 차 있잖아. 차 많이 챙겨서 어, 첫 싸움 그냥 하자.
자신감 가지고 그냥 꽝 싸움 될 듯?
어, 키스도 카스라이트 좋아 죽더라 그냥.
사장이 형. <laughs> 사장이 형 잘하더라.
에이알 못 써 그냥 좋아 죽었어 그냥 범퍼 가니까.
오야, 야, 나 에이알 먹었다, 에이알 먹었다, 엠포.
나이스!
나이스!
나 베리
어, 이거 참 먹어라.
야!
야, 야, 야. 비행기 이사공 방향으로 갔어. 이사공.
이번 쪽으로 가던데?
에프, 에프,
유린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중국이랑 싸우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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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칠 번 칠 번.
네, 위에서.
그리고 지금 케이알이 보급 떨어지는 위치 쪽을 지금 확인하고 다 몰려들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이렇게 죽창 부대가 있습니다. 샷건 들고.
인해 전술의 끝판왕.
와, 하나가 돼서 움직이고 있어요.
너무 많아요.
아니 이거 이거를 못 먹어요.
어차피 마지막 승부는 씨에이치엔 쪽을 잡아내면 우리가 승리를 거둘 수 있으니까 이거 팀 케이알 생각 잘해야 돼요.
네.
일곱, 세 명 남았다.
이번 단차 넘어. 이번 단차 쪽에 이번 단차 쪽.
여덟 남았다.
밍밍 있다, 밍밍 있어.
누나, 누나, 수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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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기절이야.
라스트 라스트.
누나 타봐.
이번 단차, 이번 단차.
야, 버스 타고, 버스 타고, 버스. 버스, 버스, 버스.
에이알 잡았다, 에이알 잡았다.
차이나 라스트 같은데? 차이나 라스트 내 앞에.
차 라스트야 라스트야.
얘 잡으면 우승이야. 중국이면.
이번 도망가는 거.
오케이.
어.
갈게. 갈게, 갈게.
어, 타이페이네.
설레고 있어, 영상.
자, 나, 나 엑스리프트 거 내가 먹었어.
아, 난 탈, 나봐, 밍밍.
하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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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구 것인가?
야, 몇 개, 몇 개, 몇 개. 와.
여기 그냥 빙밍도 있고 릴고스도 있고 여기 엑스레프도 있고 코지도 있고 비비맨도 있고.
야, 싹 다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데스노트인 거죠.
안녕히 가세요.
이러면 우리 그냥 잡으러 다녀도 됐다.
야, 보급 또 떨어진다. 백오십 방향.
야, 그 다음 서열 먹어. 그 다음 서열.
야, 뽀린걸 먹어, 뽀린걸 먹어.
야, 준수 좀 챙겨.
야, 준수는 다음이야. 한참 남았어.
그래, 칠준수야, 칠준수.
야, 온다 온다. 오른쪽 보급 먹으러 온다. 이 번 보급 먹으러 온다. 이 번, 이 번, 이 번.
하긴 하긴 얘 바, 얘 바꿔 잡을게.
이 집 애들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집 애들이 나온 거야. 이거 힘 약하. 내 앞에.
다섯 명 살렸다. 다섯 명 살았어요. 다섯 명 부활.
확인.
살루트 지켜.
와, 개.
집에 하나 더. 야, 담벼락 담벼락 사 번 담벼락. 야, 샷건 들고 싸워. 샷건 들고 싸워.
필이야. 오크 집에 있다. 오크 작은 집에 있어.
아. 아, 나 뒤에 뒤에. 트레이드 내줘.
배 기절이야. 하나 더. 여기 인원 개 많다.
아, 잡았는다. 보라색 핑크색 핑. 어, 어, 여기 킬 먹으러 왔어요. 핑크핑.
아, 이 사람.
와, 형 사 번.
잠만.
해줄 수 있나?
나 이제 빡세.
워크 시체, 워크님 시체 있어, 소피아.
차 박아요.
잡는 거 확인.
연막샷.
아, 우리 팀 좋다.
연막 하나만 더.
와, 존나 오 키스. 와, 존나.
아, 씨발. 준수 씨 나 살려줘.
너 딱대.
근데 여기 연막 가야 돼, 연막 가야 돼, 연막 가야 돼.
아니.
어, 바로 집 뒤 붙어있다. 집 뒤 붙어있다.
이게 크랙이야, 이게 크랙이야. 창문에 붙어있다, 준수 씨.
어, 기다려. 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년아.
아니, 아니 주스님 국제전이라고요.
들어와, 이 씨발 새끼야.
아니, 아니, 주스님.
들어와. 들어와.
아니, 주스님 이거 국제전 그만하세요.
왔다, 그림자. 여.
어.
그로자 있다고 준수야.
어.
그로자 있어.
제발 삼 인칭.
아, 야, 새끼절.
와, 삼
뭐라 좀 해. 뭐라 좀 해.
뭐야, 우리 팀이 아니야. 이거 우리 팀이 아니야.
뭐라 좀 해.
수류탄 수류탄 까보면 된다. 육구에 수류탄 까면 돼.
수류탄이 수류탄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야, 쇼부 치자. 쇼부 치자.
그러니까 쇼부.
우리야, 오른쪽 쇼부.
아이고, 잘
에라이. 에라이. 야, 내가 쓰레기 살렸다.
사장이 형, 야무지 형.
국제전에서 쌍욕 받는 거 처음 봤다.
야, 준수야, 너 방금 삼십 대 일 했어 혼자.
박살루트 뭐야?
하이나 영 킬.
아니, 쟤네 마지막 판에 항상 말아먹어.
대만이 똥 잘 풀었다.
존나 잘해줬어.
웃음 커리 하나 생겼어.
저번에는 태극기 못 꽂았는데 꽂아버렸다. 꽂아버렸다. 태극기를 꽂아버렸어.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